은혁아, 은혁아, 인사해봐, 인사.
야,
안녕하세요. 사 인승짜리를 지금 둘이 타고 있는데 이거 완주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아, 지금 경강역에 와가지고 레일바이크를 타기 시작했어요. 지금 방금 출발했는데 아저씨가 혼자 타는 게 좀 무리가 될 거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네요. 은혁아, 응원해주세요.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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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와, 좋지야. 사실 되게 긴장이 돼요. 이거 사 인용을 혼자 달려야 돼서.
힘내라,
은혁아, 아빠 할 수 있겠지?
힘내라.
아빠 할 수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못할 것 같아. 야, 이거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뒤에, 뒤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도 못 가고 이거 걱정이네. 은혁아, 어때? 재밌어? 재미없어? 오, 오, 와, 뒤에 벌써 또 차고 있어. 야, 이건 여행이 아니라 운동이네, 운동. 은혁아, 어, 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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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뒤에 자꾸 쫓아와. 바짝 쫓아오는데. 오, 와, 아시안 인사, 빠이빠이. 빠이빠이, 씨, 오, 오, 벌써 다리가 아파. 벌써 다리가 아파. 살려주세요. 아, 오, 아, 아. 일단, 은혁아, 응원, 응원 끝이야? 아, 일단, 체력 안배를 위해서 영상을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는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타고 있어. 왜 돌렸어, 오빠?
뭐라고?
왜 돌렸잖아?
야, 니도 너도 돌, 너도 좀 돌려봐.
알겠어. 시.
아, 아, 은혁아, 어떻게, 아빠 어떡하지? 허벅지가 끊어질 것 같아. 아, 아, 어,
이 아빠 허벅지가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아빠 허벅지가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어, 자꾸 뒤에 있는 사람들은 눈치 없이 자꾸 빨리 온다.
언제 일 등한 거야?
은혁아, 은혁아, 액션!
음, 액션! 아, 고!
우! 네, 소리 질러! 야,
액션! 파워!
알았어.
음악, 이, 헤이, 지난다. 무슨 거지?
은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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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좀 해봐.
됐다, 왜? 아,
어?
뭐 강물 묻은다. 이거. 에이,
어, 뒤에, 어, 뒤에 또 오네.
오케이. 액션!
우! 와, 야, 은혁아, 아, 미치겠다.
액션, 고! 원, 파워!
아, 뒤에 있는 사람 안 떠났으면 좋겠다. 오르막길.
어?
은혁아, 오르막길.
고!
은혁아, 오르막길이었어. 아, 아, 은혁아, 오르막길이야. 은혁아, 응원해줘. 어?
내야, 내야, 내야.
야, 은혁아, 영혼 담아서. 영혼 담아서 응원해봐.
나는
어? 우와, 못하겠다. 오르막길 통과. 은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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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혁아. 아, 내리막길. 은혁이 자고 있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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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긴 한데, 은혁아. 아, 아, 은혁, 아, 아, 아. 여기가 어디냐? 우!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왔어요, 사 킬로미터. 쉬었다가 이제 또 사 킬로미터 다시 가야 돼요. 아, 은혁이는, 은혁이는 자고 있어요. 한 이 킬로미터 빠진 것 같네. 아, 어, 반환점 돌아서 출발합니다. 결국에는 일 번, 일 번으로 가다가 도저히 남들한테 피해를 줘서 삼 번으로 바꿨어요. 은혁이, 은혁이 주무시고, 아, 이게 뭐야. 돈 나오면 개고생이. 아, 함께하고 싶습니다. 출발! 아, 이제 돌아가는 길이고요. 처음에는 일 번을 타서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지금은 세 번째 레일을 타게 됐어요. 근데 네 번째 레일이 다 망가졌나봐. 잘 안 나가나봐. 그래서 뒤에 안 쫓아와요. 아, 그리고 다시 경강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여기는 약간 내리막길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은영이는 타고 있어요. 아, 아, 레일바이크는 가족과 함께. 아, 혼자는 안 돼요. 어, <clears throat> 아, 은혁이 아빠랑 은혁이랑 팔 킬로미터 레일바이크 완료했고요. 예, 이 감정, 이 느낌을 그래도 남겨놔야 될 것 같아서 어, 영상을 찍어보는데, 일단은 차 안에 왔고요. 배터리가 떨어져서 차 안에 왔고요. 차 안에서 지금 에어컨 틀어놨고요. 어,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렸고요. 어, 느낌이 뭐냐면 한 시간 동안 모터사이클 탄 느낌. 정말 앞만 보고 달렸어요. 다른 사람들 피해줄까봐 정말 앞만 보고 달렸어요. 은혁이, 은혁이 처음에만 응원해주고 나중에는 굴러 떨어져가지고, 아, 이렇게 마이, 레일바이크 이렇게 서로 크로스되면서 서로 지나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저쪽 역에서 오던 사람들, 또 이쪽 역에서 오던 사람들이 이제 반대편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정말 열 팀 중에 아홉 팀이 저를 보고 웃더라고요. 웃겨가지고 사진도 찍는 사람도 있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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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크 열 사람 중에 한 아홉 팀, 열 팀 중에 아홉 팀은 웃더라고요. 저희, 저, 저를 쳐다보면서. 아, 되게 웃, 웃, 웃겼나봐요. 아, 아무튼 좀 창피하기도 했고, 아무튼 혼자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은혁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했는데 은혁이가 잠을 자버리는 바람에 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은혁이하고 좋은 추억 만들어서, 아니 나 혼자 조, 좋은 추억 만들어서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은혁이하고 더 재밌는 어, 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왜 안 꺼져?